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MBC 황인찬입니다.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현대인들을 괴롭히는 질환 중 하나인 어지러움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질환이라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구나 어지러움증이 지속될 경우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계속되며 수면장애 등 신경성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리고 뇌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으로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신경검사를 통한 정확한 원인 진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익산병원 신경과 박선우 과장과 함께 어지럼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자주 병원을 찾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어지럼증입니다. 더구나 고령층에서 발생하는 어지럼증은 젊은 연령대보다 원인이 더 복잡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무심코 넘길 경우 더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경과 전문의 박선우 과장과 함께 어지럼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일상생활에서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워낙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 원인과 질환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건 좀 어렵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맞습니다. 어지럼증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호소할 정도로 굉장히 흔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환자들은 진료실에서 모두 다 어지럽다 같은 방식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어지럼증의 원인이 무엇인지는 의사가 문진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음,
어지럼증은 크게 분류하자면은 가장 흔하게는 이제 앉았다 일어나, 일어날 때 어지러운 현기증 같은 것들이 가장 흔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주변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현훈, 그리고 또는 균형을 잡지 못하는 실조증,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환자 이야기를 들어보고 진찰을 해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필요한 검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의 원인이 무엇인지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같은 어지러움증이 아니라 다양한 원인이 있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몸에서 균형 감각, 그러니까 어지러움을 느끼는 기관은 어떤 기관들이 담당하고 있나요?
음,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이제 나오는 말이 이제 건축은 내력과 외력의 싸움이다.
아, 네네.
뭐 인생도 비슷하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지럼증도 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
이제 우리 몸에서는 균형을 잡는데 첫 번째 눈, 그리고 두 번째 전정신경, 세 번째는 이제 관절의 감각 등을 통해서 균형을 잡게 됩니다.
네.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자극들을 그 세 개의 감각기관이 적절하게 분석하고 그에 따라서 우리 몸의 자세 또는 눈의 움직임, 팔다리의 움직임을 면밀하게 조절할 수 있을 때 어지럼증을 느끼지 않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기관 중에 한 가지라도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 이제 비로소 어지럼증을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용어가 다소 생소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우선 관절 감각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몸은 세 가지, 눈, 그리고 전정신경, 그리고 관절 감각 또는 뭐 체성 감각이라고도 하는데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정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눈 또는 전정기관은 사람들이 흔하게 들어본 부분이어서 익히 알고 있지만 이제 관절 감각 또는 체성 감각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들어보신 분이 많을 겁니다.
네, 저도 익숙하지 않은 용어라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체성 감각 또는 관절 감각이라는 거는 다리에서 올라오는 감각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고도 눈을 감은 상태에서도 이 바닥이 기울어져 있는지 또는 뭐 평평한지 아니면 바닥이 딱딱한지 말랑말랑한지들을 누구나 다 잘 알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런 관절 감각들의 저하가 생기면은 그런 분들은 바닥이 기울어져 있는지 바닥이 말랑말랑한지 단단한지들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의 불균형이 발생함으로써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그렇다면 관절 감각에 문제가 있는지는 어떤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진찰을 통해서 진료실에서 첫 번째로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이제 진동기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진동을 일으키는 도구인데 그것을 손끝 또는 발끝에 대보아서 얼마나 감각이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발가락과 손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서 이게 위로 올라가 있는지 밑으로 내려가 있는지 환자분한테 눈을 감고 맞춰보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지만 심한 당뇨 환자나 다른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이거를 꽤나 헷갈려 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 구분이 좀 어려우시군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진찰에서 아, 이분은 관절 감각에 좀 체성 감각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하기 위해서 신경전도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네, 아까 당뇨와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좀 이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럼 관절 감각에 문제가 생기는 또 대표적인 원인들에는 그런 기저질환들이 있는 걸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장 흔한 상황이 당뇨가 오래된 환자분들입니다.
음,
당뇨가 오래되면은 당뇨로 인해서 말초신경에 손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네, 그러한 상황을 두고서 당뇨병성 다발신경병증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당뇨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신경 손상이 생길 수 있지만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다리로 가는 신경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바닥이 평평한지 뭐 말랑말랑한지 단단한지 그런 감각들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뇨 환자분들이 외래에 와서 거의 공통적으로 하시는 얘기는 발바닥이 먹먹하다 또는 바닥을 디뎠을 때 모래를 밟는 것 같은 느낌이다.
음.
이런 얘기들을 주로 많이 하시게 됩니다.
네, 이렇게 관절 감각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당뇨가 가장 흔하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건 혈당을 아주 적극적으로 조절을 하는 것입니다.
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신경의 기능의 저하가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증상의 호전이 좀 어렵기 때문에 철저한 혈당 관리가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 이외로는 이제 약 처방을 통해서 증상 호전을 개선, 그, 도모할 수 있고, 또는 신경을 보호하기 위한 약을 추가로 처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투약 이외에도 이제 생활에서도 어지럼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전정 재활 치료를 통해서 이제 어지럼증의 호전을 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지럽다고 가만히 방에 누워 있거나 앉아 있기보다는 의식적으로 걷기 등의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어지러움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음. 네, 다음은 전정기관과 관련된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질환들이 있을까요?
전정기관의 질환들부터는 이제 모든 분들이 좀 친숙한 질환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석증 또는 전정신경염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질환으로 볼 수 있고 외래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아, 네. 네, 그렇다면 먼저 전정기관의 구조 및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정기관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전정기관은 전정신경염을 일으키는 전정신경, 그리고 이석증과 관련된 세반고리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그 이외에도 뭐 다양한 구조들이 있지만 이제 그 두 가지 구조들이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기관이 되겠습니다. 전정기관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이 있는데요. 전정기관에서는 우리 몸의 자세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우리 몸이 기울어져 있는지 아니면은 바로 서 있는지를 느끼는 기관들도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우리 고개의 움직임에 따라서 눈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걸어가면서도 휴대전화 화면을 볼 수 있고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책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다 이 전정기관 때문인데요. 전정기관에서 우리 고개의 움직임을 감지를 하고 그것을 뇌로 보내고 뇌에서 눈의 각도를 어느 정도 움직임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대본을 보고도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림 없이 글씨를 잘 볼 수 있는 이유가 이 전정기관의 기능을, 전정기관의 기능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러면 흔들리는 곳에서 특정 뭐 휴대폰이나 책을 오래 봤을 때 어지러움을 느끼는 것도 그 기관과 관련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어, 어지럼이나 멀미를 느끼는 것도 당연히 이런 전정기관의 기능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석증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귀에 돌이 생기는 질환인가요? 아니면 어떤 질환일까요?
이석증은 외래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인데요. 귀 안에는 이석이라는 일종의 돌이 존재합니다. 돌이라고 해서 눈에 보일 정도로 그렇게 큰 돌은 아니고요.
아, 원래 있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 돌은 이제 전정기관 안쪽 벽에 붙어서 우리 몸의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우리 몸이 기울어져 있는지 중력의 영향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를 이 이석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감지를 하게 되는데요. 살다 보면 이 이석이 특별한 이유 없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
애석하게도 사실 나이를 들면 떨어집니다.
아이고야, 네.
네.
어, 경우에 따라서는 십 대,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세게 부딪히면 이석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이제 떨어져 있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발생하는 건 아니고 이석이 바닥에 떨어져 있다가 우연한 기회에 세반고리관이라는 곳으로 이석이 들어가게 되면 이 세반고리관에서 이석이 움직일 때마다 또는 고개를 돌릴 때마다 굴러다니면서 세반고리관의 기능을 방해하게 되고 이때 어지럼을 느끼게 되게 됩니다.
아, 원래는 도움이 되는 기관인데 오히려 방해가 되는 기관으로 바뀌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석증은 어떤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돌이다 보니까 다른 좀 특이한 검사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흔히들 어지러움이 있을 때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으면 원인을 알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외래를 오시는데요.
네.
근데 사실은 외래에 왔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거는 눈의 움직임을 봅니다.
음.
이제 이석은 안진을 통해서 확인함으로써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안진이라는 거는 눈떨림이라는 건데 눈이 이제 한 곳을 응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뭐 위로 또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떨리는 증상을 얘기를 합니다. 이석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오른쪽, 왼쪽 뭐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좌우에 각각 두 곳입니다.
네.
수평 반고리관과 후반고리관 두 곳이 있는데 이 각각의 곳에 이석이 들어갔을 때 보이는 특정한 눈의 움직임이, 움직임이 있어서 이러한 눈의 움직임을 통해서 아, 이석이 있구나, 이석이 있으면은 어느 곳에 위치해 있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이석증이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 치료 방법은 또 어떻게 될까요?
치료 방법은 세반고리관에 들어간 이석을 어지럽지 않은 곳으로 옮겨주는 것입니다.
오.
이제 이석이 귀 밖으로 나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귀의 구조상 귀의 밖으로 나올 수는 없고 세반고리관에서 빠져나와서 어지럼증이 발생하지 않는 곳으로 이석을 옮겨주는 것만으로도 증상은 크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이 이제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에플리 방법이라는 건데 이 이외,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돌을 빼고 나면 그 돌이 다시 들어가면 안 되는 곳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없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세반고리관에 이석이 들어간 것처럼 이제 빼낸 이후에도 다시금 우연치 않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귀 밖으로 아예 이석을 제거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살다 보면 다시금 이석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네네.
실질적으로 이 이석이 재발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살다가 이제 또 어지럼이 생긴다면 다시 또 외래를 찾아야 될 것이고 이제 그때 다시 처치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살면서 이런 이석을 뭐 무한정 계속 반복하게 되냐? 사실 그건 또 그렇지 않은데요.
오, 네.
귀 안에 림프액이라는 게 차 있어서 그 림프액 안에 이석이 오랫동안 있다 보면은 림프액 안에서 이석이 녹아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금 이석증이 생기지 않는 시기가 올 수 있는데 애석하게도 엠알아이나 씨티에서 이런 이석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증상이 오랫동안 발생하지 않으면 아, 이석이 녹아서 사라졌구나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 원래는 필요한 기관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정말 좀 애물단지로 전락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전정신경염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건 어떤 질환일까요?
전정신경염은 이석증 다음으로 이제 외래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음,
전정신경염은 전정신경의 일시적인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네네.
원인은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잘 모르지만 살다 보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석증과 가장 구분되는 점은 이석증은 세반고리관 안에 이석이 움직일 때만 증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누워서 고개를 돌리거나 이럴 때 어지럼을 주로 호소를 합니다.
네.
하지만 전정신경염은 전정신경 기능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세에 상관없이 어느 자세를 하더라도 지속적인 눈의 움직임의 이상과 어지러움, 오심, 구토를 증상, 유발하게 됩니다.
아, 가만히 있어도요?
맞습니다.
네. 전정신경염은 그러면 어떤 전조 증상을 보일 때, 아, 검사를 한번 받아봐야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어, 전조 증상은 사실은 특별하게 느낄 수 없는데 일상생활 중에도 갑자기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지럼증이 자세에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어지럽다라고 하면은 눈의 움직임 확인을 위해서 외래를 방문이 필요하고 이석증인지 전정신경염인지 구분을 하고 어, 바른 처치를 받게 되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전정신경염으로 판단이 됐을 때 치료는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이석증은 이석을 옮겨주는 적극적인 처치가 필요했다면 전정신경염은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호전되는 질환입니다.
어,
하지만 가만히 뒀을 때 환자분이 어지러움이 너무 심하고 메스껍고 토할 같은 증상이 너무 심하다면 병원에 입원을 해서 증상을 호전시켜주는 주사를 맞는다든지 경구약을 처방받음으로써 증상의 호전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느 정도 기간 사이에 좀 천천히 좋아지는 걸까요?
일반적으로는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있으면 빠르게 좋아지는 편인데요.
어.
좀 오래 가시는 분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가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좋아진 이후에 한 오 일 정도 또는 뭐 일주일 사이에 갑작스럽게 증상이 나빠진 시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불편함을 호소하신다면 좀 빠르게 입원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근데 전정기관도 재활운동을 통해서 증상이 호전될 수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전정재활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제 모든 상황에 사람은 잘 적응을 하는데요. 안경 쓰시는 분들은 모두 다 동감을 하겠지만 어릴 때 시력이 자주 변할 때 안경을 새 안경으로 바꾸면은 처음에는 너무나 어지럽고 맞습니다.
잠깐 어지럽잖아요.
네, 바닥이 올라와 보이는 것 같고 비틀비틀거리고 너무나도 불편하죠.
그래서 저도 딱 안경을 처음 맞췄을 때는 어, 이거 오히려 잘못 맞춘 거 아닌가? 그런 착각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안경을 뭐 하루 이틀 쓰다 보면은 어느샌가 내 것처럼 이제 편해지게 됩니다. 눈이 바뀐 것도 아니고 안경이 바뀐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편해졌을까요? 그건 바로 뇌가 그 상황에 적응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전정기관의 기능 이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뇌가 이에 적응한다면 어지럼증이 회복이 좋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원인 치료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전정 재활을 통해서 어지럼증이 좋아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뇨와 같은 영구적인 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정 재활 치료를 한다면 어지럼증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전정 재활 운동에는 이제 양쪽 물체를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보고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보고 번갈아 가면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걸어가면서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걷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물체를 공중으로 던졌다 받는 연습을 하는 것도 모두 다 전정 재활 운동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음. 네, 재활에는 도움이 되지만 만약에 공원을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laughs> 돌아다닌다고 하면 조금 시선을 받는 거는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 중추성 어지러움은 또 어떤 부분과 관련이 있는 질환일까요?
지금까지는 이제 팔, 다리, 그리고 전정기관 또는 뭐 아직 얘기하진 않았지만 눈의 문제 이런 것들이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다면 중추성 어지럼증은 뇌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아, 뇌 문제군요. 네네.
뇌는 팔, 다리, 전정기관, 눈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모두 취합해서 적절한 결정을 내려서 눈의 각도 또는 팔의 움직임들을 한치 오차도 없이 조절을 하는 기관입니다. 당연히 그러한 기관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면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고, 예, 그런 것들을 두고 중추성 어지럼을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중추성 어지러움에는 뇌경색이나 뇌종양 같은 중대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서 꼭 환자를 볼 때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는 부분 중에 한 가지입니다.
아, 뇌경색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자주 듣는 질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게 또 중추 어지러움과 관련이 있다니까 어떤 질환으로 연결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뇌경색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뇌 혈액이 공급되지 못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게 되면 뇌 혈액이 가지 못하고, 혈액이 가지 못하면은 해당 부위에 뇌가 손상이 되면서 증상이 발생하는 것이 뇌졸중입니다.
네.
또는 뇌경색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뇌경색이 주로는 손에 발생했을 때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어, 손에 발생하는 뇌경색은 주로는 두 가지 특징을 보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어지러움과 달리 두통을 동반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정신경염이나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심하게 어지럽고 토도 많이 하지만 환자한테 머리가 아프시나요? 물어보면 대부분은 머리가 아프진 않다고 하시는데, 손에 뇌경색이 발생한 경우에는 어지러움과 더불어서 두통을 유발한다는 게 특징적인 소견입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지러움에 비해서 걸음을 너무 못 걷습니다.
어, 네.
전정신경염이나 이석증은 굉장히 심하고 겉으로 봤을 때는 매우 어지러워하지만 정작 환자를 걸어보라고 하면은 물론 잘은 못 걷겠지만 어느 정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운동신경에는 크게 문제가 없군요.
맞습니다. 제 중추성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걸음걸이는 좋은데 소뇌 뇌경색이 발생하면은 어지럼증은 비교적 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걸음을 못 걷고 비틀거리고 실조증을 심하게 일으키는 것이 두 번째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런 뇌경색이 의심될 때는 빠르게 응급실을 방문해야지만 빠른 시기에 해결을 하고 후유증 없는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이렇게 어지러움증이 계속된다면 뇌종양까지도 한번 의심해보면 되나요?
맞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청신경종 같은 종양들이 있을 수 있고 그 이외에 소뇌에도 종양이 발생할 수 있어서 종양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안진을 봤을 때 청신경종 같은 경우는 이석증과 좀 구분되는 양상의 안진을 볼 수 있어서 이제 진찰을 통해서 구분해 볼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영상 검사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어지러움증 하면 이거는 저도 좀 느꼈었는데요. 갑자기 일어나면 좀 시야가 까맣고 어지럽고 이런 기립성 저혈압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건 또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 질환일까요?
음, 기립성 저혈압도 흔한 어지럼증의 원인 중에 한 가지입니다. 특히나 오십, 육십 대 남성분들, 이제 전립선 약을 드시는 분들이 흔하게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당연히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어지러운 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너무 심하게 느끼고 경우에 따라서는 심한 저혈압, 기립성 저혈압 때문에 실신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료실에서는 누워서 혈압을 재고 서서 혈압을 재서 그 두 개의 혈압 차이가 이십 또는 뭐 삼십 이상 나게 되면은 기립성 저혈압이 있다고 판단을 하게 되고 그 경우에는 적절한 처방을 통해서 증상의 호전을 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기타 심리적인 문제들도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데 또 영향을 끼친다고요?
네. 어지러움이 있다고 환자가 왔을 때 다방면으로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흔하게 있습니다.
오, 네.
그런 경우에는 환자의 심리적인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우울이라든지 주변 상황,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어지러움을 일으킬 수 있고 또는 불면 같은 부분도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라서 환자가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어떤 것들이 불편한지, 요즘에 마음 상태는 어떤지, 잘 주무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면밀한 관찰도 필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어지럼증의 원인이 있는 만큼 어지럼증이 발생한다면 신경과를 찾아서 정확한 원인을 확인하고 균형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신경과 전문의 박선우 과장과 함께 어지럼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과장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가끔 구취 때문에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 방금 양치를 했는데도 입안이 텁텁하고 개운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칫솔도 삼 개월마다 분기별로 교체하는 것이 좋고 치아 사이에 낀 음식 찌꺼기는 치실을 이용해 반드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양치를 할 때 치아는 물론 혀에 쌓여있는 세균들도 깨끗하게 닦아줘야 하고요. 또 평소에 구강이 마르지 않도록 충분히 수분을 섭취해주는 것도 입냄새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밖에 건강과 관련해 궁금증이 있다면 전주 엠비씨 홈페이지에 질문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닥터엠비씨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